전국에서 2023학년도 대학수학능력시험이 치러지고 있습니다. 수험생들은 떨리는 마음을 다잡으며 이른 아침부터 시험장으로 향했을 텐데요. 이 시각 시험장에 나가 있는 취재기자 연결해 분위기 살펴보겠습니다. 이주협 기자.
네, 저는 지금 여의도 여자고등학교에 나와 있습니다.
네, 지금 한창 시험이 진행되고 있어서 그런지 조금 조용한 모습입니다. 먼저 오늘 아침 상황 어땠습니까?
네, 지금 제 뒤로 정문이 굳게 닫힌 모습을 보실 수 있는데요. 2023학년도 대입수학능력시험이 저 안에서 지금 치러지고 있습니다. 이곳에는 이른 아침부터 수험생들의 발걸음이 이어졌습니다. 작년과 재작년처럼 떠들썩한 수능 응원은 없었습니다. 차분한 분위기 속에 입실이 이루어졌고요. 배웅을 나온 가족들은 묵묵히 수험생을 끌어안거나 또 화이팅을 외치며 진심 어린 응원을 전했습니다. 이번 수능에는 지난해보다 1,000여 명이 적은 50만 8천여 명이 응시했는데요. 서울에선 수험생 10만 6천여 명이 시험장 248곳에서 시험을 치르고 있습니다. 시험은 5교시 제2외국어 한문 시험을 끝으로 오후 5시 45분에 종료됩니다.
네, 작년 시험과 비교해서 올해 달라진 것들이 있을까요?
네, 기본적으로 시험 방식이나 방역 수칙에 관해서는 작년과 크게 달라진 점은 없습니다. 수험생들은 시험을 치르는 동안 마스크를 반드시 착용해야 하고요. 점심 식사 시간엔 간이 칸막이를 자리마다 설치하고 식사를 해야 합니다. 일반 시험장에는 시험 당일 코로나 증상이 있는 수험생을 위해 분리시험실이 두 곳씩 준비됐습니다. 시험 전 확진 판정을 받은 수험생은 따로 마련된 별도 시험장이나 병원 시험장에서 시험을 치르고 있습니다. 또 작년처럼 4교시 한국사와 탐구 영역 답안지가 분리되는데요. 여기에 올해부턴 한국사 시험 종료 후에 답안지를 걷어가고 탐구 영역 시험을 이어서 치르게 됩니다.
네, 그렇군요. 그럼 끝으로 시험 이후의 일정은 어떻게 됩니까?
네, 오늘부터 오는 21일까지 문제와 정답에 대해 이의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성적은 다음 달 9일에 발표됩니다. 또 졸업생이나 검정고시 수험생은 성적 발표 날 바로 온라인 성적 증명서를 발급할 수 있고 재학생은 오는 12일부터 발급할 수 있습니다. 서울시는 수능 후 주말까지 학생들이 많이 모이는 지역을 대상으로 현장 점검을 계속합니다. 또 PC방이나 노래 같은 다중이용시설에 대한 점검과 현장 계도 활동들도 계속 이어나갈 방침입니다. 지금까지 여의도 여자고등학교에서 전해드렸습니다.